뜬, 뜬. 고구마 눈병. 저 안녕하세요. 고구마입니다. 저 예, 오늘은 고구마 눈병의 눈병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. 자, 일단 그 후레쉬 한 개 끝. 자, 자 이제부터 저 지금부터 진짜 시작입니다. 자, 여기 잘 보세요. 눈병 아닙니다. 어, 그럼 왜 눈병이라고 써놨나요? 바로 지금! 이런 겁니다. 제 눈도 아프네요. 자, 이렇게 하면 상대를 전진시킬 수 있습니다. 자, 자, 안녕! 주인님이 놔둔 뚱, 뚱, 하양, 뚱, 하양이 찌르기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하양임. 안녕하세요. 하양입니다. 자, 오늘은 하양이 찌르기를 준비할 건데요. 해볼 건데요. 자, 일단 이 클레이에 나오는 이 찌, 이 모양 다듬기를 준비합니다. 자, 그리고 이 뾰족한 부분으로 자, 하나, 둘, 셋, 푹 던지면 됩니다. 시청자, 시청자. 아니, 아니, 그러면 그냥 창이라고 말해도 되는 거임? 창 맞는데요. 시청자. 아니, 이게 무슨 삐. 아무튼 창처럼 던지면 끝. 참 쉽죠?